안녕하세요, 주카입니다. 오늘은요, 클전이나 한 판 하려고요. 클전이나 하죠. 안 돼! 어떡하냐. 클전 하려고 했더니 클랜전이 자리가 비었네요. 채팅 쓰면은 저는 튕겨요. 그래가지고 채팅 쓰면 안 되고, 팀전이나 한 판 하죠. 어, 잠깐만요. 음, 몇 분 남았지? 사십 초 남았네요. 갑시다. 이 대 이. 됐네요. 갑시다. 방금. 아, 망했어요. 망해. 잠깐만요. 안 망한 것 같은데? 오! 안 망한 것 같은데. 망한 것 같은가? 망한 건가? 안 망한 건가? 저거 남키 같았는데? 맞나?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? 오, 남키다, 남키. 둘 다 남키다? 근데 세네? 바닥까지 제가 아마도 A급이나 B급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센 것 같네. 죽여보죠. 와우. 저 바닷가에 진짜. 야, 진짜. 왜 자꾸 해먹 꿀맛님이 정속을 끊었다고 하던지 그렇지. 기분 탓인가? 야이씨. 육군 진짜. 아, 진짜 육군만 백 번. 아, 난 한 번도 못 죽이고 세 번 죽었네. 아. 그래야지 크폴 일이라도 받든지 말든지 하지. 클랜 포인트를 받아야지. 뭐가 어떻게 되든 말든 할 거야, 이 바보들. 가만히 좀 있어. 아우, 진짜 버튼으로 해야겠다. 헛. 이렇게 하면 이제 너희들은 다 죽은 목숨이다. 야, 어딨냐. 다 죽었어. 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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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쯔. 안 돼. 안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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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. 아, 진짜 한 명도 못 죽였어. 어떡하지? 자동이 그래도 좋은 것 같아. 아니지. 아, 육군 씨에스디. 이게 아니야. 아, 뭐, 저렇게 생각하면 되죠. 네, 아무튼 간에, 어, 저도 와, 그래. 햄버거님은 뭐 하시는 거지? 음, 스텝 충분히 있는데. 제발 저도 스텝 하나만. 자, 뭐 어찌됐든 됐으니까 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는 네, 다음에는 A급 조합을 한번 하겠죠? 뭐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좋아요 버튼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은 댓글을 써주시면 제가 웬만하면 답변을 해드릴 수 있어요. 시간이 넉넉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만 인사드리러 갈게요.